벡스 스킬 오케이 나이스. 오프? 살았다. 보호막 나이스!
우리가 곧 정의다.
벡스가 보호막을 만들고. 학자는 거의 항상 좋긴 한데
난 할 수 있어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무료 요들을 먼저 받는 게 맞지 않을까요? 보호막. 보호막 나이스. 한 대만. 오케이 나이스. 한 번 이겼고. 오호 공짜. 좋아요. 보호막. 오 쟤도 터졌고. 벡스가 좋아. 벡스가 좋아. 오호 벡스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난 할 수 있어요.
아 야 근데 페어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깽깽이 발로 갈까요?
이게 뭐냐고. <laughs> 페어가 이성 아니 3페어라고? 아 4페어네. 아 어질어질한데 시작부터 게임이. 비전 마법사. 럭스 같은 거를 좀 섞어 쓰는 것도 방법인가? 3코스트 reroll로 가야겠다 우리는. 오 이성. 그치 그치. 요런 맛이 있어야죠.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강화술사로 마방도 올라갔고요 어느정도. 게다가 이러면은 보호막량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거든요 강화술사가 있어서. 비전 마법사는 4개까지 신경 쓰지 맙시다. 지금 당장 세하기 위해서 한 개 골랐다, 증강체 하나 소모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와 왜 이렇게 세 얘. 첫 번째 1렙짜리 증강체를 뭐 굳이 막 100% 효과적으로 쓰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질 필요까지는 없고, 두 번째랑 세 번째 증강체만 잘 고르면 문제가 안 될 거거든요. 3요들로 요들 5개 먹어가지고 벡스? 벡스? 아 까비. 또 화성이 탄다 탄다. 삼성은 무조건 찍겠네요 직스는. 오히려 여기서 비전 마법사의 심장 이후에 뭐 비전 마법사 관련된 뭐 뒤집개가 있다든가 이러면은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 지팡이 모렐로는 필요가 없고 아예 구원 지금? 아 근데
별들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사고 좀 쳐보실까?
나머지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 뭐야 이거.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
아, 벡스 이성이 지금 필요하거든요. 벡스 이성이 붙으면은 정말 세질 거기 때문에 그거 노리고 있는 건데. 벡스? 까비. 강화술사를 3개 넣을게요. 그럼 차라리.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네, 계산에 따라 이건 팔고. 확실히 초반에 요들은 좋네. 거의 용병급인데 효율이? 아, 이건 좀 많이 무섭다 근데. 벡스 스킬 오케이 나이스. 힐 한번? 오케이 nice. Buff? Buff? 살았다. 스킬 한번 더 쓰고 너무 크고. 보호막 나이스! 야, 이거지 이거지. 힐 한번 더 들어가고. 좋아요. 미쳤다. 야, 벡스가 안 터져갖고 좋아. 여기까지 너무 좋아요. 한 페어만 좀 풀리면.
응, 컵이 반이나 비어있지.
벡스 이성 찍힌 것 같은데 방금? 피해량 75% 찍은 거 너무 사기 아니야? 아, 15초 후에 이거 들고 가자. 이게 가장 무난하긴 하다.
도화선이 탄다.
육묘들이 되긴 하는데 여기서 시너지를 바꾸는 것보다는 이들을 유지하는 게 낫지 않을까? 레벨업을 먼저 치고. 와, 1155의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을 넣는다고? 미쳤네. 레벨업을 땡길 타이밍 잡고. 웬만한 딜로는 안 죽을 거거든요, 벡스가. 그쵸? 보호막? 와, 보호막 미쳤고. 얘가 힐 한번 넣어주고, 그리고 좀 넣어주고, 보호막 한번 더 깔아주고. 그치? 벡스가 그냥 미쳐버렸는데 이거? 거기에 우리 데미지가 게다가 초월 방금 들어. 와, 이게 초월 이펙트구나. 야! 쉣!
신경 쓰지 않습니다.
조합에 너무 적절하게 나왔다 이번 판은. 나무게 다 체력이야? 씨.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근데 이게 왜 나쁘지 않냐면 템이 정말 부족했는데 워목을 하나 만들 수 있네요. 이거 아예 8비전 마법사 이런 거 하는 것도 방법이겠다. 그냥 이거 돈 벌었다 생각하고 요들로 돈 좀 많이 벌었다고 생각하고 8이죠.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잠깐, 이러면 돈이 좀 많잖아 우리가. 차라리 레벨업을 하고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보물상 하나 넣어주고 지팡이 하나 넣어주면 이거 아이템 하나 만들어지거든요. 빵! 초월 초월. 그러니까 우리는 전투가 길어지면 우리가 무조건 유리해. 오, 삼성잭스. 이렇게 보니까 개사기 같기도 하고. 하나. 오, 야, 블루 좋다.
멋지네.
이런 8렙 찍고 육묘들인데 우리가 고학을 만들어야 되고, 하나는 복원 하나 만들면 되겠고. 빵. 데미지 충분히 세. 아, 벡스 방금 데미지 뭔데? <laughs> 아니, 저거 사기꾼 아니야 저거. 잠깐, 뭔데 저거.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아, 벡스 데미지 뭐야? 왜 이렇게 세?
난 할 수 있어요.
자, 이거 할 수가 있어. 가자. 이건 9렙 달려야겠는데, 근데?
별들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유지하고. 그래, 이렇게 한번 사기치면은 게임 진짜 재밌게 하는 거야. 아, 너무 재밌어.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구원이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공격은 언제 해요?
좋아요. 지팡이는 딴 데로 확장이 간단한 편인데 다른 템을 넣기보다는 이게 낫지 않을까? 아, 벡스 탱킹력 너무 좋겠다. 이거 너무 사기적인 탱킹력이 나오겠는데 아쉬운 거는 벡스가 이성에서 멈췄다. 뭐 이 사람이 죽어야 뭐 될 것 같긴 한데. 자, 여기 저희가 좀 이겨줘야겠죠? 구원 아예 보내드려야 되는데. 아, 게임 너무 편해. 너무 재밌어. 조합은 이미 완성이 됐고 좋은 증강체가 나오길 빌어야겠죠?
난 할 수 있어요.
이거 말고는 쓸 수 있는 게 아예 없나? 그러니까 이거가 12 주문력인데 이것보다는 스포트라이트 75%가 벡스.
응, 겁.
빵! 버테라 벡스. 앞치. 벡스가! 아이고, 여기서 버리네.
난 할 수 있어요.
대단한 반작용이군요.
아이템 이게 끝이야? 아, 이러면 선택이 약간 실수가 되긴 했네. 와, 뭐야 이거. 이 타이밍이 조금 힘들다. 차라리 여기서 reroll을 쳐갖고 삼성작을 좀 한다. 근데 레벨업을 해야 좀 안정적이 되긴 해. 아, 얘가 앞라인 못 녹이면, 그쵸? 벡스가 보호막 한번 더 넣고, 그쵸? 앞라인 못 녹이면 이렇게 되는 거지. 아니, 벡스가 다 죽이는데?
이봐요.
<laughs> 벡스가 다 죽이는데?
어딜 가려고요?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벡스. 빵! 아, 까비!
제 망치로 화나게 해선 안 돼요.
오케이, 나이스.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갈리오 안 나오니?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명을 따르겠어요.
일단 얘도 올려야 되는데. 이렇게.
보호막, 까비. 거학이 하나 추가된 것도 의미가 크거든요. 빵! 이제는 못 이길 것 같은 상대들이. 좋아요. Reroll 마무리 지어봅시다.
얘 할퀴어버리자. 맞다. 보라색만 났어.
이것도 괜찮을 수도.
가요.
요들이 의미가 없어. 그래서 3요들 유지하고 돈 많이 버는 용도로 썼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응, 컵이 반이나 비어있지.
명. 폭풍이 다가오네요.
길을 밝.
맞아. 일단 이렇게 쓸까? 요들은 사실 하나씩 빼도 되는데 갈리오 꽝! Nice! 갈리오 좋고 이거 이성 찍히면은 럭스 대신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6비전 마법사를 해야 되나? 시너지 몇 개야 이게? 아까 시너지 이렇게 많지 않은데?
응, 컵이. 응, 컵이
갈리오? 벡스 3성?
그래서 지금 뭐 하는 거라고?
강화술사가 있는 게 낫지. 삼성 초가스 뭐야?
무거운 건 내가 들겠네.
아 이거 안 쓰고 있었네. 잠깐만. 이거 넣어주고 이렇게 나누면은 얘가 반각을 걸어주고 벡스가 버텨주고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그쵸? 반각은 얘가 맞고 데미지는 대부분 얘가 맞고. 그쵸? 그러면 확실히 갈리오 스킬? 갈리오 스킬 쓸 수 있나? 스킬 쓰고 가? 스킬 쓰고 가. 갈리오 2성인데 스킬 못 쓸 리가 없지. 꽝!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삼성이라, 아 이거 못 버텨? 아 삼성이 나와서 잠깐만 이거 초가스를 못 죽인다고 지금 댐감 때문에. 야 이건 좀 에반데?
따라 불러봐.
얘가 의미가 너무 없다.
시작해볼.
아 까비.
나와라, 발동!
이러면 차라리 맞는 애를 먼저 갈리오로 만들어가고 갈리오가 스킬을 좀 빠르게 쓰도록. 갈리오 스킬 써갖고 어그로 핑퐁 꽝. 오 뒤에 있는 거 녹았는데, 아 이런. 야 이걸 진다고?
그래?
상대가 안 되잖아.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안 되니까
몇 명이 덤벼도 나만 믿으라고. 볼까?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모르겠다 이건. 아예 고value에 3, 4교계까지 넣어버렸는데. 스킬 써줘. 오, 뭐야? 빅토르가 해내나? 초월 빅토르가? 초월 빅토르가 데미지 왜 이래? 초월 빅토르 왜 이래? 데미지 뭔데? 초월 빅토르. 아, 야, 이걸 이겨? 결국에는 요들로 시작해서 다 갈아엎었네. 야, 씨. 이걸 뭐라고 해야 돼, 이걸.